안녕하세요. 하루묵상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기라 하셨기에 저도 이제 정말 맡겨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막상 그렇게 하려니 어떻게 맡겨야 하는지, 또 무엇을 맡겨야 하는지, 내가 정말 맡긴 것이 맞는지 확신이 서지 않아 고민이 많아졌습니다. 실제로 맡긴다고 했는데 마음은 여전히 불안하고 잘 안 되는 거예요. 그제서야 알게 되었죠. 아, 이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구나. 물론 누구나 할 수 없는 건 아니지만 처음에는 결코 단순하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천천히 하나하나 살펴보면 아, 이게 맡긴다는 거구나, 이렇게 해서 맡겨지는 거구나 하는 순간이 분명히 찾아옵니다. 그리고 정말 맡기게 되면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되고 무엇보다 내가 바뀌어요. 삶이 달라지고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되죠. 그래서 맡긴다는 것이 참 좋은 것입니다. 성경에는 우리에게 꼭 맡기라고 하신 네 가지가 나옵니다. 인생의 길을 맡겨라, 염려를 맡겨라, 원수를 맡겨라, 짐을 맡겨라. 이 네 가지는 꼭 기억해야 할 지점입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멈춰서서 아, 이 부분은 내가 주님께 맡기지 않으면 어려워지겠구나 하고 인식하게 될 때가 있어요. 오늘은 그 부분들을 하나하나 나눠보려 합니다. 물론 저도 모든 걸 아는 사람은 아니지만 적어도 이 말씀을 듣다 보면 아, 이게 맡기는 거구나 하고 분명히 한 가지 이상은 깨닫게 되실 겁니다. 그 소망을 품고 이 이야기를 전하려 합니다. 첫 번째는 길을 맡기는 것입니다. 길이라는 건 단지 우리가 눈으로 보는 길만 말하는 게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길은 사실 가면 됩니다. 길이 헷갈리면 물어보면 되고 내비게이션을 찍으면 됩니다. 문제는 보이지 않는 인생의 길이에요. 인생에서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지 알 수 없을 때, 그때가 진짜 길이 어려운 때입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고 내 판단이 아닌 주님의 뜻에 맡기는 법을 배워야 해요. 시편 삼십칠 편 사 절부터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기서 길을 맡긴다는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은 무엇으로 우리를 인도하실까요? 감동, 상황, 사람을 통해서도 하시지만 가장 명확한 방법은 바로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하신 말씀처럼 그분의 말씀 자체가 우리의 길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지금 눈에 보이지 않지만 성경을 펼치면 바로 그분의 말씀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말씀은 우리의 발의 등불이 되고 길의 빛이 되어주십니다. 인생길이 막막할 때는 말씀을 펼쳐야 해요. 말씀 속에서 길을 찾아야 합니다. 저는 매주 한 구절을 읊조리며 살아가는데요. 수요일쯤 되면 그 말씀이 실제 상황 속에서 어떻게 경험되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예를 들어 얼마 전 읊조린 말씀이 야고보서 삼 장 십팔 절이었어요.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그런데 마침 그 전주부터 마음이 불편했던 일이 하나 있었어요. 아침 운동을 하러 나가면 늘 인사를 하는데 어떤 분이 어느 날부터 인사를 안 받는 겁니다. 제가 먼저 인사를 해도 외면당하니 마음이 상하더라고요. 속으로 내가 여기 오래 있었고 이분은 이제 막 온 분인데 왜 저럴까 싶어서 솔직히 좀 억울하고 섭섭했어요. 평소라면 잠시 불편해도 금세 잊고 지나가는데 이번엔 이상하게 그 불편함이 계속됐어요. 왜 그럴까 생각해보니 제가 마음을 안 놓고 있었더라고요. 내가 먼저 잘했는데 왜 저런 대접을 받아야 하지? 이 생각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말씀을 읊조리면서 하나님께 엎드렸는데도 마음은 계속 불편하고 그 사람을 피하게 되고 더 어색해지는 거예요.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주의 말씀대로 사는 게 나의 길인데 지금은 내가 말씀과 따로 걷고 있구나. 이 상황 속에서 화평하게 하라는 그 말씀대로 살아보자 결단하게 되었어요. 물론 쉽지 않았습니다. 내가 먼저 다가가면 무시당하지 않을까? 괜히 민망하게 될 수도 있잖아? 이런 걱정도 들었죠. 하지만 내가 손해보더라도 말씀대로 순종하고자 하는 그 결심이 바로 맡기는 첫걸음이더라고요. 그리고 그 결단의 순간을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하셨어요. 마음을 내려놓고 내가 먼저 인사하자고 결심하자 놀랍게도 평안이 오기 시작했어요. 중요한 건 그 결심을 나 혼자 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누가 설득해서가 아니라 말씀 앞에서 스스로 결정하는 것. 그래야 하나님 앞에서도 믿음이 온전하게 서더라고요. 그래서 결심했죠. 오늘 뭐 어떻든 내가 먼저 인사한다. 혹시 무시당하더라도 괜찮다. 그렇게 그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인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분이 더 환하게 웃으며 인사를 해주시는 거예요. 저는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 문제는 상대가 아니라 나였구나 싶었습니다. 왜 그렇게 오래 고민하며 마음을 닫고 있었을까? 생각해보면 우리 모두 그렇지 않나요? 불편한 상황이 생기면 쉽게 마음을 닫아버리고 그 불편함을 품고 살아갑니다. 그러면 사단은 그 틈을 타서 계속 부추기죠. 반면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결국 인생의 길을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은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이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순종하는 과정에는 늘 불편함, 두려움, 감정의 불쾌함, 그리고 하고 싶지 않음이 따르거든요. 그런데 순종하고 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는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는 말씀이 실제가 되었어요. 그 의의 열매가 뭘까? 곰곰이 생각해보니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곧 하나님의 성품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경험하게 된 거죠. 전에는 미움, 서운함, 오해가 가득했던 제 마음이 주님의 말씀을 따르기로 결단하고 행동했을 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그 마음이 확 풀려버리는 겁니다. 그 순간 느꼈어요.
주의 말씀은 참으로 위대하고 하나님의 성품은 이런 것이구나. 나를 내려놓고 상대를 품고 용납하고 화평하기로 작정할 때 내가 자유해지고 치유되는 것이었어요. 결국 이 은혜는 남이 아닌 나에게 주어지는 축복이더라고요. 물론 저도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완전히 순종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다 지켜낸다면 저는 아마 천사가 되었겠죠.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때그때 성령께서 감동 주시는 말씀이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는 말씀 앞에 엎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구해야 해요. 말씀을 읊조리든지 예배를 통해 듣든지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결국 내 길을 맡긴다는 것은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순종이 어렵더라도 따라가다 보면 하나님의 성품을 경험하게 되고 나 자신이 변화되며 전혀 새로운 인생의 문이 열리게 됩니다. 두 번째는 짐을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의 말씀 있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런데 정작 많은 사람이 이 쉼을 누리지 못하고 있어요. 인생의 짐 너무 무겁지 않나요? 이 짐은 우리를 괴롭히고 지치게 하고 불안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은 그 짐을 맡기라 하세요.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짐이란 단순히 어떤 의무나 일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나를 무겁게 만드는 것, 불편하고 부담이 되는 것, 그것이 짐입니다. 예를 들어 집에서 삼시세끼 밥을 차리는 일이 어떤 날은 기쁨이 될 수도 있지만 어떤 날은 너무나 큰 부담이 될 수도 있죠. 결국 짐이라는 것은 내 마음이 버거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짐을 어떻게 맡길 수 있을까요? 어느 날 한 성도님께서 연락을 주셨어요. 자녀가 시험에 떨어졌다는 거예요. 계속 중보기도 하고 작정기도도 했는데 떨어졌답니다. 그런데 아이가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엄마, 기도해도 소용없어요. 나는 안 붙었고 교회도 안 다니는 친구는 붙었어요. 이 말을 듣고 마음이 너무 아프고 낙심이 되었다고 하셨어요. 계속 기도해도 되냐고 물으시더라고요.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계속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은 어머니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며칠 후 다시 전화가 왔습니다. 성도님, 자꾸 연락드려서 죄송한데 아무래도 기도해도 소용없는 것 같아요. 아이도 그렇게 말하고 저도 마음이 너무 힘듭니다. 그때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성도님, 아이는 분명히 공부했을 것입니다. 시험은 실력으로 보지만 기도는 헛되지 않습니다. 기도하면서 공부하면 하나님이 힘을 주세요. 낙심할 때 위로하시고 쓰러질 때 다시 일으켜 세우십니다. 공부는 사람이 하지만 그 마음을 붙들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분명히 이렇게 말씀드렸죠. 어머니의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다 듣고 계시고 반드시 그 자녀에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은혜를 베푸실 것입니다. 시험에는 떨어졌을지 몰라도 그 자녀가 교회에 나가고 싶다고 말하고 기도하고 싶다고 하고 어머니에게 효도하고 싶다고 말했다면 그건 분명히 응답 아닙니까? 오히려 시험보다 더 큰 은혜가 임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여호사밧 왕이 연합군에게 둘러싸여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졌을 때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해야 할지도 알지 못하오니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이게 바로 짐을 맡기는 기도입니다. 기도로 맡기고 이후에는 가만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 그것이 맡김의 삶입니다. 여호사밧은 그 백성을 모아놓고 아이들까지 함께 하나님을 경배했을 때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가 임했습니다. 우리도 이런 찬양 부르잖아요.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 혼자 지고 쓰러지지 마십시오. 주님께 맡기세요. 그분은 반드시 붙드십니다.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쳐오는 환난, 그것을 주 예수 앞에 아뢰면 주께서 친히 나를 구해주시고 넓으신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이 찬양 자꾸 부르면 눈물이 나죠. 저도 그렇습니다. 구원의 주님이 지금도 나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능력의 주님이 내 짐을 풀어주십니다. 정말 풀어주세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때마다 하나님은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그 이름으로 제 마음을 만지시고 다시 일으켜 세워주셨어요. 정말 기도로 맡기고 난 다음엔 하나님께서 친히 일하실 것을 기대하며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반응이더라고요. 자녀의 짐, 남편의 짐, 아내의 짐, 재정의 짐, 그 짐들을 내가 붙잡고 있으면 결국 내가 무너집니다. 하지만 그것을 기도로 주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경배와 찬양으로 고백하기 시작하면 내 마음 깊은 곳에 짐이 풀어지기 시작합니다. 정말 시원해져요. 아, 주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내 인생의 짐을 대신 져주시는 분이 계시구나. 그분이 풀어주시는 걸 직접 경험하게 되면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혹시 지금까지 하나님께 맡긴 짐 가운데 정말 아무것도 풀어진 것이 없으셨나요? 그럴 리 없습니다. 과거를 돌아보면 재정이 풀어졌던 때, 자녀 문제가 해결되었던 때, 불안했던 미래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평안해졌던 순간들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도 기도로 맡기세요. 그리고 기도 후에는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믿음으로 찬양하고 경배하십시오. 주님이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은 위대하십니다. 구원의 주님이 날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 이 고백이 올라갈 때 주님의 역사는 시작됩니다. 세 번째, 원수를 맡기는 것입니다. 이건 정말 쉽지 않아요. 사실 저 사람은 하나님 보시기엔 원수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내 마음의 원수가 된 거예요. 하지만 우리에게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 있죠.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여러분 누구 떠오르시나요? 나를 힘들게 한 사람, 상처 준 사람, 나를 외면한 사람, 그 사람은 내 짐이 아니라 내 마음속의 원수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교회 안에서 어라는 사람이 B에게 심한 말을 했어요. 그 말을 들은 B는 마음의 상처를 입고 시험에 빠졌고, 그럼 어떻게 반응하게 될까요? 중간에서 해결해 보려고 하고 때론 전화해서 조율하려고도 했습니다. 실제로 그런 적도 있었어요. 그건 좀 지나친 것 같습니다 라고 정중히 전달도 해봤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내 안에 이미 그 사람에 대한 판단과 정죄가 자리 잡고 있었다는 거예요. 겉으로는 중재하려는 것처럼 보여도 내 안에서는 은근히 원수를 갚고 있었던 겁니다. 직접적으로 화를 내지 않아도 마음으로 미워하고 무시하고 멀어지는 것, 그것도 원수 갚는 행위라는 걸 저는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은연중에 누군가에게 원수 갚고 있는 마음이 있지 않으신가요? 그 마음 주님께 맡기셔야 합니다. 제가 깨달은 건 이거예요. 때로는 겉으로 심한 말을 한 사람이 실제로 더 불편한 마음을 품고 있었던 것입니다. 잘해주고 싶은데 표현이 서툴러서 그렇게 되었을 수도 있고, 정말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말이 삐뚤어 나간 것일 수도 있죠. 듣는 사람 입장에선 큰 상처가 되었을지 몰라도 그 사람도 자신 안에 있는 상처나 상황 때문에 그렇게밖에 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 알게 됐어요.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은 양쪽 다 일하신다는 것. 말한 사람은 자신을 돌아보게 되고 상처받은 사람은 회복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아, 내가 너무 심하게 말한 건 아닐까? 도와주려는 마음이었는데 오히려 상처가 되었구나. 그 사람의 상황을 헤아리지 못한 것 같다. 그분이 스스로를 돌아보고 회개하는 마음을 갖는 것을 보며 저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다는 것. 저는 그저 기도했을 뿐입니다. 기도로 맡겼습니다. 우리의 인간적인 마음은 관계의 중심에 서서 문제를 해결하려 듭니다. 내가 판단하고, 내가 조율하고, 내가 결론을 내려야 속이 풀릴 것 같죠. 하지만 그 재판장의 자리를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하늘의 재판장께 맡기는 것이 맡김의 진짜 시작입니다. 원수는 결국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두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님의 뜻대로 판단하시고 주님의 방식으로 역사하시죠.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보복이 사람을 해치는 방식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그 사람을 살리시는 방식으로 일하십니다. 그가 자기를 돌아보고 뉘우치고 성장하게 하세요. 그렇습니다. 숯불을 머리에 쌓는다는 말씀은 결국 사람의 양심을 깨우고 은혜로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또 상처받은 사람 역시 그 상처는 분명 아프지만 그 일들을 통해 스스로를 돌아보게 되고 다듬어져야 할 부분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 사람 모두에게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저는 그동안 너무 자주 재판장이 되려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주권에 맡깁니다. 원수를 맡긴다는 것은 결국 나 자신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참는 것, 나서고 싶은 충동을 인내하는 것, 그게 진짜 맡김이더라고요. 길을 맡길 때는 순종, 짐을 맡길 때는 예배와 찬양, 원수를 맡길 때는 자기를 부인하고 인내하는 것. 맡긴다는 것은 결국 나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렇게 내가 나를 내려놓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고요. 말씀드렸듯이 내 길을 주님께 맡기고 순종하면 하나님의 성품이 내 안에 자리하게 됩니다. 내 짐을 맡기고 예배하고 찬양하면 나는 진정한 예배자가 됩니다. 원수를 맡기고 자기를 부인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모습을 분명히 보게 됩니다. 그 하나님의 역사는 때로 뚜렷한 결과로, 때로는 내면의 평안으로 다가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찬양하지 않을 수 없게 만들죠. 정말 하나님이 일하셨구나. 이 말씀은 자녀에게도, 가까운 관계에도, 교회 공동체에도 다 적용됩니다. 가까운 사람에게 받을 수 있는 상처야말로 가장 깊은 것이지만 그 아픔조차도 주님께 맡기고 기도해보세요. 그러면 어느새 주님의 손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직접 보게 될 것입니다. 보이지 않던 하나님이 너무나 분명하게 보이게 되는 순간이 옵니다. 그때 우리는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 주님이 이 모든 과정을 가르쳐 주셨군요. 맡기는 법을 배우게 하셨군요. 여기까지 말씀을 들으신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절대 낙심하지 마십시오. 주님의 도우심은 반드시 있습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에게 주님께서 친히 손을 내밀어 만져주시고 회복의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지금 이 시간 소망이 다시 살아나게 하시고 믿음이 다시 솟아나게 하시고 기쁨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마음의 아픔과 상처는 떠나갈지어다. 마음에 자리한 슬픔은 사라질지어다. 주님, 이제는 우리가 주님의 인도하심을 전적으로 신뢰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하세요.